자, 이 강의 팔 번. 자, 다시 주제를 뭘로 했다?
도움을 주는 것은 언제나 좋은.
어, 도움을 주는 것은 언제나 좋다. 자, 이렇게 정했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런 부분들 찾아볼까? 주제가 맞다면 군데군데 군데나 전체적으로 그런 얘기가 나와야 된다는 걸 확인해야 되겠지. 자, 어디에 그런 부분이 있을까? 뭐 없어서 만들어내는 건 아니겠지? 빨리 못 찾는 거 보니 없나 본데. 자, 없어?
밑에서 세 번째.
밑에서 세 번째 줄 apparently 이거? 그 위에 문장? 자, 위에 문장에서 뭐라고 돼 있나 보자. 어. 이거는 뭐 donation을 일곱 배나 더 많이 했다는 얘기네? 기부가 일곱 배나 더 많아졌다는 얘기네? 어떨 때? 뭐 좋다 이런 말 없는데? 기부가 많아졌다 이런 말만 있지 뭐 아, 기부 많이 해가지고 막 어 뭐 행복했다 이런 말 없잖아. 자, 그 이건 아니에요, 근거가. 자, 그러면은 네가 찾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문장이 이거랑 다른 걸로 봐서는 주제가 틀릴 가능성이 높은 거야. 자, 다시 하면서 잘 고치려면 고치고 우기려면 우겨봐. 음. 자, 많은 사회 행동인데 이 앞에 프로가 붙으면은 프로 하면은 어, 친 이런 뜻이 있어. 반대로 anti 하면은 뭔지 알지? 반 이런 뜻이야. Antisocial은 반사회적인. 너도 반사회적인 경향 있잖아, 그지? 응. 넌 사춘기 지났나? 그렇지. 사춘기 이제 그 사춘기니까 이제 오춘기가 올 거야. 어, 난 아직 사춘기가 안 지났어. 자, 많은 사회 친사회적인 행동이 있는데 이거는 사람들인데 자극을 받는다네. 누구한테 자극을 받는데? 다른 사람들의. 자, 이 친사회적인 행동은 이 글을 읽어봤잖아. 어떤 걸 친사회적인 행동이라고 말해? 아까 여기 나왔잖아. 뭐? 기부하는 거. 다른 사람 영향을 받는다. 무슨 말일까? 다른 사람이 하면 나도 따라한다? 이런 건가? 한번 그냥 상상을 해보는 거야. 자, 예를 들면은, 아, 바로 얘 나오네. 누군가가 적절, 더 적절하게 행동을 할 때, 뭐 하는 거야? 뭐 때문에? 다른 사람이 지켜보니까. 다른 사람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뭐 휴지가 쓰레기가 있는데 어 지켜보네. 어 이거 누가 버렸지? 아 이거 내가 이거 내가 이거 주워서 버려야겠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막 그 뭐 구세군 냄비에다 돈 넣는 거 이런 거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을 때 특히 더 적절하게 행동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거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자, 그리고 개. 개 얘기는 왜 나올까? 개는 가구에서 멀어진대. 쓰레기에서 멀어진대. 뭐 주인이 볼 때지. 이건 있을 때 이 말이야. present는. absent가 부재 중의 없을 때 이런 말이지. 자, 그러나 뭐 한대? casually는 뭐 편하게 일상적으로 그 규칙을 깨버린대. 남이 볼 때 안 볼 때? 안 볼 때. 아, 그럼 이제 정리되네. 뭐야? 좀 잘하는 행동은 돈을 기부한다든지 이런 거는 볼 때만 볼 때 특히 더 잘하게 되더라. 개도 지켜보면 행동을 똑바로 하더라. 개같이 안 하고. 그지? 자, 그런 얘기네. 자, 인간은 뭐가 있다? Conscience? Conscience? 양심 이런 말이지. Conscious 이런 말이 있지. 이거는 의식이 있는, 깨어있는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명사를 이렇게 써. Consciousness는 의식이야. 죽고 살고 의식이고 conscience는 양심이야. 이거의 형용사는 conscientious 이렇게 좀 길게 써. conscientious 이러면은 양심적인 이런 말이야. 자, 인간은 양심이 있다. 자, 미션 일 번. 양심이란 말이 왜 나올까 갑자기? 자, 양심이라는 말은 왜 나올까? 자, 느낌이 아직 안 와? 자, 인간은 양심이 더 많이 있다 하지만 걔네들은 또한 뭐에 응답한다 이랬어. 대응한다, 응답한다. 어, 난 느낌이 딱 왔는데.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 생각을 해보죠. 위에 내용, 전체 내용 정리하면 어떤 말이 올까?
다른 사람들의
그렇지, 그렇게 되겠지. 양심이라는 말은 왜 나왔을까?
인간은 양심이 있긴 하지만 의식한다.
그렇지. 양심은 있지만 그래도 남이 볼 때 더 잘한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남이 볼 때 뭐 그런 말을 찾아야겠지. 자, 이 중에 있나? 남이 볼 때 이런 말 있나?
없어? 없어? 자, 그럼 없어. 그럼 오 번이 답인가? 자, 자, 참고적으로 이거는 어, 불일치의 잠재성. 그러니까 얘기가 여기에 어떤 전체적인 내용이 막 서로 의견이 같다 다르다 막 이런 거에 대한 잠재성. 이런 얘기가 나올 때 이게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생활 보호에 대한 거면은 이제 이게 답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는 다른 사람이 존재하거나 존재하지 않거나의 반응을 한다. 이런 말이야. 이거는 안 되겠지? 될 것 같아? 자, 이제 고민해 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어려움. 그걸 실행하기가 어려운 거에 반응한다니까 실행이 어려울 적에는 안 한다. 뭐 실행이 좀 쉬울 땐 한다. 뭐 이런 내용일 땐 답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도 뭐가 있어? 히든 카드가 있나 봐. 안 보인다. 그지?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이제, 이제는 앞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분명히 여기 들어갈 거는 남이 볼 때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고, 이제 여기서도 또 힌트를 얻어보자고. 자, 어떤 그, 이런 공적인 상황이야. 상황은 일반적으로 촉진한다, 홍보한다, 뭐 이렇게 친사회적인 경향. 그러니까 뭔가 좀 공공의 장소 같은 상황에서는 더 기부나 이런 걸 한다는 거지. 참가자들인데 이제 예를 들었네. 방에서 혼자 앉아 있어. 그리고 뭐 테이프 뭐 지시사항을 따라했어. 그래서 절반은 믿었대. 아, 그들은 관찰되고 있구나. 일방 미러. 그러니까 한쪽에서만 이렇게 보이는 저쪽에서 나를 관찰하고 있구나. 그럼 잘하겠어, 안 하겠어? 잘하겠지. 자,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믿었는데 어, 아무도 안 보네? 막 가겠지, 그지? 자, 그래서 그 결과의 끝에 이렇게 보니까 참가자들을 기부하시오 이렇게 한 거야. 그 카메라를 틀어놓고 이제 자기가 본다 안 본다를 느끼는 두 팀으로 해가지고 어 뭔가 그, 그 기부를 하시오 했는데 잔돈을 좀 남겨놨네. 테이블 위에 그 항아리 같은 데다가. 자, 그래서 결과를 보여줬는데 그 기부금은 자, 일곱 배나 더 높았다 하는데 당연히 누가 높겠어?
기록하고 있어.
그렇지. 아, 이런 공공의 조건. 아, 관찰을 하고 있구나. 날 보고 있구나. 이런 거 있잖아. 자, 분명히 하면서 이제 한번 정리해주면서 강조해주는 거지. 자, 한 중요한 이유는 했는데 그 이유는 뭐겠다?
좋은 인상.
남이 보니까 하더라. 이렇게 끝나겠지. 그렇지? 그래서 그 이런 후한 도움, 즉 기부금을 많이 한 것은 뭐냐면은 좋은 인상을 누구한테 주고 있는 거야?
보고 있는 사람한테 좋은 인상 주려고 그렇게 했다. 어? 여기도 보고 있는 사람, 여기도 보고 있는 사람, 따라서 여기는 보고 있는 사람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 더 잘한다. 비록 양심은 있어도. 이런 말이지. 자, 그래서 답은 이 중에 있나 없나? 삼 번이 되겠지? 있을 때와 없을 때에 또한 반응한다. 자, 이 어, 있을 때 반응한다 이렇게 써도 되지만 있을 때 없을 때에 따라서 반응이 다르다 이런 말을 쓰려고 이제 이렇게 쓴 거지. 자, 그렇게 되면 되고 오 번에는 뭐가 있나 볼까? 자, 오 번. 아, 네가 한 답이 오 번이네. 딱 보니. <laughs> 맞지? 아니야?
이 번이었어.
이 번 했어? 와, 이 번? 아니, 사생활 보호가 도대체 어디 있어, 이것도. 자, 다시 말하는데, 자, 자기가 선택한 답이 있다 그러면은 본문에서 그 말들이 군데군데 나와서 두세 군데 넣어도 나와야지 답이 맞는 거다. 이거를 꼭 명심하라고. 자, 오 번. 가장 많은 오답일 수 있겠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얻는 경험의 반응. 도움을 얻는 얘기가 아니지, 이거는. 도움을 주는 얘기지. 자, 그래서 도움을 준다 하면 답이 될까? Giving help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자, 이게 들어가면 여긴 to가 되겠네. 자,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준 거에 따라 반응한다. 이렇게 하는 것은 뭐냐면 다음 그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도움을 줘본 적이 있는 사람은 더 많이 주고 안 주, 도움을 안 줘본 사람들은 계속 안 준다. 이런 상황일 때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판단하면 돼. 자, 됐고.